자, 마비노기 모바일 패키지 효율 한방 정리. 자, 월간 각인 강화 패키지 제발 사지 마세요. 자, 일단은 1회 구매 가능한 패키지들부터 볼게요. 자, 모험가 패스. 이거 미쳤습니다. 이게 정말 압도적으로 효율이 좋고요. 19,800원에 압도적인 효율을 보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멤버십이 효율이 그 다음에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안 사면 플레이가 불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33,000원 써야 돼. 33,000원. 그냥 게임 시작하면 일단 이거는 질러야 돼. 안 쓰면 상당히 플레이가 힘들어진다. 그 다음에 이제 스타터 3종, 그리고 이제 출석 미션. 요거는 이제 M캐시를 주기 때문에 얘네들은 M캐시 10대1 비율이거든? 어차피 현금으로 어차피 충전을 할 때 M캐시로 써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payback이 100%다. 그래가지고 얘네들도 나쁘지 않아요. Payback 좋아서 효율 순서는 이거예요. 프리미엄 패션, 그 다음에 출석 리턴, 그 다음 패션 티켓, 고양이. 요 순서로 효율이 좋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3순위인데 안 사도 된다. 안 사도 되는데 뭐 효율 자체는 좋다. 자, 이후 패키지는 굳이 구매하지 않아도 플레이하는데 문제가 없어. 그러니까 딱 여기까지만 사면 돼요. 근데 만약 여기서 더 사신다면은 그 다음 우선순위가 뭐다? 초회 한정 레벨업 패키지. 레벨업 패키지는 이제 33,000원. 33,000원인데 펫을 얼마치를 준다? 12만원어치를 준다. 12만원. 거기에 뭐 이제 훈련용 스킬 디스크까지. 그래서 얘도 효율이 상당히 좋다. 데카까지 주기 때문에. 펫 욕심이 있다면 구매하면 좋은 패키지. 그 다음에 이제 아르카나 패키지, 누적 구매 패키지. 요거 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 5순위. 그 다음 이제 새로 나온 도적 미션. 얘는 안 사도 됩니다. 얘는 안 사도 돼요. 월간 패키지와 효율이 큰 차이가 안 나지만 여러분들이 골드와 연금술 촉매가 모두 부족하다면은 그때는 이제 살만하다. 그리고 이제 우선순위는 2가 1보다 효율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르카나 패키지인데, 자, 미스틱 아르카나. 얘는 이제 뭐 구성품은 뭐 알바노고, 이 주또주 누적 구매 혜택이 있죠. 예, 누적 구매 혜택이 이렇게 있는데, 일단 핵심적인 것만 좀 볼게요. 1회일 때는 엘리트 가방 3개, 뭐 2회일 때는 에픽 탈 것, 3회일 때는 에픽 장신구, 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패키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누적 구매 혜택만 받는다고 치면은 이 미스틱 아르카나를 다시 판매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데이양 기준 7748 데카고, 요걸 이제 M캐시의 데카 비율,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데카를 얻기 위해 만약에 따로 현질을 해야 돼. 그거 기준으로 했을 때 사실상 payback을 얼마 한다? 여러분들이 39,800원을 쓰지만 그래도 18,180원을 payback을 할 수 있다. 그 장점이 있긴 하다. 자, 근데 이제 뭐가 문제다? 데카가 필요 없으면 어차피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초보 때는 데카가 어차피 쓸 데가 1도 없거든요.
사실 payback이 뭐 되긴 하지만 큰 의미는 없다. 자, 일단 이 패키지 같은 경우는 주또주죠. 필수적인 누적 구매 혜택 아이템은 없다고 봅니다. 좋은 거 맞거든요. 좋은 거 맞는데 뭐 누카력급은 아니다. 진짜 안 사면은 뭐 절대 플레이 못한다. 그렇진 않아. 물론 이제 에픽 가방과 에픽 서러브레드는 이 플레이적으로 상당히 쾌적하긴 한데, 근데 뭐 그거 외에는 이제 헬리오도르 같은 경우는 스타프리즘으로 어느 정도 대체가 됩니다. 물론 스타프리즘보다 그래도 헬리오도르가 무조건 좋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큰 차이는 안 나. 스타프리즘을 다 모든 부위를 낄 수 있다면. 전설장신구 룬 선택 상자 같은 경우도 value가 높은 건 맞지만 인게임 합성이나 이제 어비스 합성 600개로, 그러니까 어비스 화석 600개로 나중에 교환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르카나 이 주또주는 사면은 좋지만 뭐 그렇게 엄청나게 우선순위가 높은 건 아니고 한 5순위 정도. 그래도 뭐 살만은 하다. 자, 그리고 이제 주간 월간인데 일단 이걸 먼저 알아야 돼. MCASH를 데카로 환전. MCASH를 그냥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패키지를 안 사고 그냥 데카로 환전했을 때 효율도 알아야겠죠. 그거가 이제 뭐가 제일 좋다? 지금 강화제연소 촉매가 제일 좋은데 그 비율이 얼마다? 3.62대 1이다. 판매 기준으로. 만약 본인 사용이면 4.26대 1이야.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 다음 보면 일단 월간 강화 재연소 촉매. 자, 월간 강화 재연소 촉매. 자, 이제 패키지 중에 이 월간. 자, 요거. 요 친구가 효율이 엄청 좋아요. 8.34대 1이야. 여러분들이 그냥 데카를 깡으로 MCASH로 교환하는 것보다 거의 2배 이상 좋죠. 그러니까 효율이 GOAT다. 얘가 제일 좋다. 근데 물론 뭐 이 재연소 촉매를 판매는 못합니다. 판매 못해. 본인이 쓰는 기준이야. 자, 그 다음 이제 뭐다? 레이드 각인 강화 지원. 이번에 새로 나왔죠. 주간으로 이제 새로 팔고 있는, 자, 요거. 요 친구가 이제 그 다음에 효율이 좋아요. 요 친구가 이제 4.9대 1. 자, 그 다음은 이제 주간 강화. 주간 강화도 나쁘진 않은데 강화 재연소 촉매 판매하는 거랑 거의 똑같아요. 그 효율이 별로 안 좋죠. 자, 그리고 이제 주간 강화 재연소 같은 경우는 효율이 잘 나오는 이유가 뭐다? 강화 재연소 촉매 때문에 효율이 좋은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연소 촉매가 필요한 경우에만 사야 돼. 근데 강화 재연소 촉매가 필요하면 뭘 사야 된다? 월간. 그래서 월간 3개를 사고도 촉매가 부족할 때 사는 게 주간 강화다. 근데 그렇다고 효율이 엄청 좋은 것도 아니에요. 효율이 좋은 것도 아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상당히 실수를 많이 하는 거. 월간 각인 강화 패키지. 자, 얘가 개조트다. 그러니까 이거를 사느니 여러분들 차라리 강화재연소 촉매를 깡으로 팔거나 룬재 설정 풀리미즘을 팔거나 보석 스킬 세공기를 판 다음에 그걸로 이제 데카를 벌고 거래소에서 거대 룬파편을 108 데카에 사는 게 이 데카를 4,900을 주는 것까지 감안해도 더 이득이다. 그러니까 얘가 진짜 쓰레기다. 얘는 지금 그러니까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절대 사면 안 되는 패키지. 자, 그거 외에도 이제 패키지 중에 이제 뭐 월간 골든 패키지. 이제 이거는 이제 골드가 부족하면 사야죠. 사냥터 가느니 이거 사는 게 낫죠.
그리고 이제 월간 연금술. 자, 이거는 사지 마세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촉매가 부족해도 전 진짜 비추천합니다. 이것도 에픽 연금술 촉매가 그 정도 아니거든요. 물론 뭐 필요하면 사셔도 되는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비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간 보석. 요 친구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이 빠른 성장을 원하면 사도 되는데 이것도 뭐 추천은 안 해요. 추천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일주일 보석 수급량이 상당하고 스타프리즘이 어차피 엔드기 때문에 이거 스타프리즘 또 금방 한 개씩 계속 맞추거든요. 지금 뭐 패키지가 그렇게 좋다고 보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데카가 필요하다고 이게 패키지를 그냥 나 어차피 데카 필요해. 응, 데카 필요하니까 어차피 패키지 공짜야. 이렇게 하면서 그냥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그렇게 데카가 필요하시면은 그냥 뭐다? 이 강화재연소 촉매 팔고 룬재설정 프리즘 이런 거나 팔아라. 이 패키지를 사는 건 오히려 효율이 안 좋다. 차라리 데카를 이런 아이템을 팔아서 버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캐시샵 포인트죠. 예, 캐시샵 포인트 같은 경우인데 이것도 좀 잘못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캐시샵 포인트를 M캐시로 전환했을 때의 비율인데, 자, 강화재연소 촉매 이게 평균 3개 나오거든요. 요게 이제 평균으로 따지면 3이거든. 평균이 3. 자, 요게 이제 비율이 1대3, 그리고 룬재 설정 프리즘이랑 보석 스킬은 1대2, 그리고 이제 룬의 파편은 1대 0.89. 그러니까 이게 높은 게 좋은 거거든. 그래서 강화재연소 촉매 효율이 가장 좋습니다. 압도적으로 좋죠. 1대3이에요. 이 친구가 제일 좋고요. 자, 근데 이제 뭐가 문제다? 여러분들이 이제 월간 강화 재연소 촉매가 야, 월간 강화 재연소 촉매 이게 개사기라며 효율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이걸 다 샀어. 그러면 이제 재연소 촉매가 너무 많아. 그러면은 이제 너무 많잖아. 이것까지 재연소 받기는. 그 경우는 이제 룬재 설정과 보석 스킬 세공기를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 하지만 뭐다? 룬파편은 진짜 절대 쓰지 마라. 룬파편은 압도적으로 효율이 좋지 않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 본인이 당장 스펙업이 급하다면 다크라이트 보물상자까지도 구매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것도 보석작이 그 정도로 급하게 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강화재연소 촉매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살펴봤고요. 굳이 뭐 패키지를 지른다면은 딱 요렇게 두 개 아니면 뭐 스타터까지 요 정도까지 지르면 좋고요. 굳이 아래는 굳이 지르지 않아도 되지만 뭐 필요하다면 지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간 각인 강화 이거 제발 사지 마라. 심지어 거대 룸파편 계속 사지고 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